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성경 말씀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사랑하라 내 형제를, 사랑하라 내 형제를, 내 형제를 내 몸같이 다 사랑하라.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하라. 기뻐하라 내 영혼아, 기뻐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뻐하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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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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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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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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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아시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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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아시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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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기도드립니다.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지만은 사기꾼이라고 하는 별명이 붙게 될 때에는 그 사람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나 사기꾼들은, 거짓말쟁이는 세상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 우리 신앙인들이 사기꾼이요 거짓말쟁이라는 사실을 모르고 사는 것이, 이것이 문제입니다. 믿는다고 하는 것도 남용이요, 믿지 못하면서 습관적으로 이론적으로 믿습니다 하는 것은 거짓말하는 겁니다. 사기치는 것입니다. 이러는 우리들의 자신들을 알지 못하고 무턱대고 수박 겉핥기식으로 믿음 믿습니다 구하고 사는 어리석은 사람들을 볼 때에 주님은 심히도 이방인보다도 믿는다고 하는 우리를 더 안타깝게 여기실 줄 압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들을 불러주신 아버지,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 심령에서 새롭게 역사되게 하시고 아버지의 뜻을 먼저 따르며 진실된 믿음이 어떤 것인가를 바로 알아서 뜻 가운데 승리하는 삶을 누리게 하옵소서. 오늘 또 감사를 드렸습니다. 주께서 이미 아실 줄 아오니 형편과 사정대로 하나님께서 믿음만큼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처음부터 과속하지 말라. 여러분, 자동차를 첫 번에 시동 걸자마자 과속 밸브를 밟게 된다면은 그건 볼 것도 없지요. 차가 망가질 뿐만 아니라 사고가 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에게는 이제 악셀에다 전진하는 악셀에다 페달이 있고, 이제 사고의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브레이크 페달이 있습니다. 이거를 적절하게 잘 사용하지 못하게 되면은 아무리 운전을 잘해도 사고가 나죠. 우리 신앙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해가 시작되는 첫 달, 우리는 처음부터 과속하지 말라. 첫째, 무엇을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 때문에 너무 걱정이라고는 가속의 페달을 밟지 말라 이거죠. 무섭게 과속하고 있어요. 믿는다고 하면서도. 히브리서에 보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의 증거라 그랬습니다. 어? 믿음이 있어 바라면 그것이 현실적으로 이루어진다 그 말이에요. 왜 그걸 왜 체험을 못합니까? 이제 봤더니 하나님이 왜 나에게 혀암을 주셨고 전립선암을 주셨고 좌골신경을 주셨는가 하고 봤더니 자랑하라고 주신 거예요. 이걸 내가 이렇게 자랑을 안 했어요. 어? 나만 알고 있었어요. 하, 참. 우리는 엉뚱한 걸 자랑해요. 응? 심지어는 목사님들 앞에서 얘기하면 안 믿어요, 목사님들이. 응? 아, 참. 어떤 현실이 나에게 주어지든지 내 믿음이 어떠하냐에 따라서 그만큼 됩니다. 믿음 없이는 안 돼요. 응? 믿음 없이 봐라요. 어? 아주 그냥 뜬구름 잡는 식으로 잘못 가르쳤고 잘못 배웠어요. 이게 습관이 돼가지고 녹슬어서 벗기려면 참 힘들어. 이걸 벗기는 것이 무엇이냐? 훈련이에요. 훈련. 응?
훈련을 누가 받으려고 합니까? 힘들고 어려운데. 전부 이런 쪽으로 세미나 같은데 부흥성회 같은데 일시적으로 붕 떴다가 딱 가라앉으면 엉덩이가 찍고 통증을 느끼면서 사는 그런 데나 찾아가고 말입니다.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요. 예. 기독교는 완전히 지금 짓밟히고 있어요, 지금요. 음. 아무 소리를 못하고 있잖아요, 지금요. 우물 안에 개구리식으로 자기들끼리만 장구치고 북치고 매일 믿습니다. 기도하면 뭐래요? 어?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말라 이 말이죠. 걱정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말라는 것은 더하고 하라는 것은 안 해요. 이게 청개구리 사상이에요, 이게. 어? 참 우리가 걱정하는 그 일은 아직 일어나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삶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 이 삼 번된 삶 가운데서 결정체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실적으로 볼 때 보면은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사람들 입에서 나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나 옛날에 뭐 있었다고. 뭐 옛날에 뭐 기가 막혔다. 옛날 다 쓸데없이 지나간 거예요. 왜 과거에 집착해요? 응? 그랬으면 현재가 또 달라져야 되죠. 어? 맨 그것이나 울고먹고, 맨 성경 말씀이나 울고먹고, 어? 이게 남용이에요, 남용. 거리나 개나 그냥 성경만 많이 암송하고 외우면은 그게 은혜인 줄 알아요. 은혜는 그게 아닙니다. 그거는 남용이에요, 남용. 어? 또한 일어난다 하더라도 우리는 찾을 수 있어요. 성경에 분명히 예수님 말씀하세요. 찾으라, 찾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엉뚱한 걸 찾으니까 그래요. 돈 버는 것이나 잘 먹고 잘 사는 것이나, 음? 좋은 것이나, 어? 그분의 뜻을 찾아야 되죠. 내 뜻을 찾지 말고, 사람들의 뜻을 찾지 말고. 그래서 예수님이 높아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사는 자라야 천국 갈 수 있다 그랬어요. 가정에서도요, 부부의 문제가 왜 생깁니까? 서로 자기의 뜻을 주장하기 때문에 그래요. 상대방의 뜻을 따라주면 문제될 거 하나도 없어요.
이게 고집에서 나와요. 고집에서. 예? 고집을 꺾고서 예 알았습니다. 예 당신 말대로 하겠습니다. 하면 끝나는 건데 그게 말이라고 그러냐고. 예? 그러니까 한두 번 해봤냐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막 자꾸 인간은 감정이 막 폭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발적인 사고가 사고를 내고 싶어 난 것이 아니라 어쩔 수 없이 나는 거예요. 내가 원인 제공을 했기 때문에 그 사고가 나는 거예요. 예. 그걸 생각을 안 해요. 그게 성경에도 말씀하기를 너희는 먼저라고 하는 말씀을 했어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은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두 번째, 무엇을 지금 내 손에 해결책이 주어져 있지 않을지라도 괜찮습니다. 믿음, 믿음의 끈만 놓지 않으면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든지 그 뜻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이걸 믿어야 되죠. 음? 필요한 정보가 쌓이고 때가 되면은 해결책은 자연스럽게 또 오르게끔 돼 있어요. 예? 생각해 보세요. 자연이치를 생각해 볼 때도 낮에는 해가 뜨고 밤에는 달이 뜨는데, 어? 반대로 믿는다고 합니다. 주여 믿습니다 하고서 낮에 달 뜨게 해주시옵소서, 어? 밤에 해 뜨게 해주시옵소서. 이건 시험하는 거예요. 이건. 이게 거짓 믿음 가지고 전부 하나님을 시험을 해요. 이렇게 해주시면 조건이나 걸고. 그러기 전에 하는 거예요. 아니 하실지라도 아니 주실지라도 나는 합니다. 이게 나가야 되죠. 그게 안 와요. 하라고 해도 못 하는데요. 시켜도 못 해요. 음. 그러니까 멍에를 안 매서 그래요. 우리 신앙인은 멍에를 매야 됩니다. 이 소도 멍에를 매지 않으면 짐을 끌고 갈 수가 없어요. 수레를 끌고 갈 수가 없어요. 나의 멍에를 메고 나에게 배우라고, 이게 훈련이에요. 이게 훈련. 훈련 받으면 멍에를 탁 씌워주셔요. 어. 벳세메스로 가는 소같이 자기 자신만 생각하지 아니하고 자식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오로지 그분의 명령 따라서 아골골짝 빈들까지라도 그 어떤 곳이라도 명령대로 해요. 아브라함도 명령대로 살아요. 근데 우리 신앙인은 명령대로 안 살고 자기 고집대로 살아요. 어? 사람 말대로 살아요.
하나님의 말씀 아니고서는 되는 것이 없어요. 사람의 말은 전부 다 거짓입니다. 다. 음, 몰라서 그렇지. 지금 내 손에 해결책이 뚜렷하게 쥐어져 있지 않아도 걱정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창조주예요. 그걸 믿어야 돼요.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보면 뭐죠? 믿고 구해서 안 되는 건 믿음이 없어서 구하는 된 거예요. 나 저는요, 예? 사형선고도 한번 체험을 했고, 암도 체험했고, 좌골신경도 체험했으니까 이건 뭐 이런 문제도 아니에요, 이건. 예? 어떤 것이 와도 나한테 까딱 없어. 내가 좌골신경 내 스스로 내가 이겼다고 하니까 거짓말이래 다. 대화가 안 통하는 거야. 체험한 자 외에는 알 수가 없으니까. 그 난 주님한테 그래. 주님 감사합니다. 저들은 말해줘도 모릅니다. 보아도 모릅니다. 성경 말씀대로입니다. 어? 나는 감사하죠. 어. 그러니까 리더는요, 본이 돼야 돼요. 내가 이렇게 했으니 나를 따라 해야 되는데 말로만 했게 말로만 자기는 다 감추고 거짓말로. 어? 사람은 몰라도 주님은 다 알고 계셔요. 너 그렇구나 하고. 어. 세 번째, 무엇을? 지나친 걱정은 뼈를 상하게 한다고 하는 말이 있어요. 예. 근심 걱정하는 사람 치고 병 안 걸린 사람 없습니다. 음. 사업 망가지지 않은 사람 없어요. 어. 문제 앞에서 당하지 않은 사람 없어요. 다윗 보세요, 다윗. 예? 아, 참 담대하잖아요. 응? 골리앗과 다윗의 싸움 가운데 누가 어느 누가 보다도 그건 게임이 안 되는 싸움이잖아요. 근데 물맷돌 몇 개를 가지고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을 가졌어요. 어? 어린아이보다 더 못해요, 우리는. 그리고 뭐 안다고 큰 소리 치고 뭐 자존심 상하니 뭐니 참 웃기는 거 코미디를 하고 있어요 지금요. 어, 주제 파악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너 자신을 알라. 자신을 모르고 지금 나불대고 살고 있어요 지금 모든 사람들이. 응? 자기 자신도 모르고 남을 가르치려고 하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선생된 자들아 선생되기를 좋아하지 마라. 왜 그랬을까요? 어?
선생도 급수가 달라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은 급수 없는 것이 없어요. 전부 급수 있어요. 신앙도 급수가 있고, 은혜도 급수가 있고, 감사도 급수가 있고. 어? 저는 첫 번에, 제일 첫 번에 테스트한 것이 감사를 테스트했어요. 감, 내가 어느 정도까지 감사하냐. 아, 그걸 느껴야 돼요. 그걸. 예? 그래서 지금 못해서 다음에 그것을 꼭 이뤄야 되겠다. 이 성취욕을 가지고 놔야 돼요. 바울과 같이. 응? 푯대를 향해서 끝까지 가야 됩니다. 아. 불필요한 걱정과 근심을 내려놓고 지금 해야 할 일에만 우리는 집중해야. 지금 해야 할 일이 뭐예요? 어? 다 내 일이, 내 일들, 내 사업, 내 문제, 내 자녀의 문제, 가정 문제. 그게 먼저가 아니에요. 나를 살려주신 분에 대한 일이에요. 어? 이걸 잊어버려 한다고 말해요. 음. 미리 걱정한다고 지금 당장 무엇이 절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아. 제가 항상 당부드리는 말씀이 좋은 생각하고 좋은 말하자. 음? 정치인들 보세요. 생각이 다 망가졌고 말이 엉망이에요. 저런 사람들이 어떻게 이 나라를 이끌고 가겠어요? 어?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우리 신앙인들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거기에 신앙인들 많습니다. 장로 집사들 다 많아요. 전부 불법을 행하는데 주장하고 말입니다. 어? 썩어 빠졌어요. 잘못 가르쳐서 그래요. 잘못 배워서 그래요. 옳고 그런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되죠. 성경에 말씀하시기를 옳은 것은 옳다, 아닌 것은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당에 잡혀가지고서 옳은 것도 아니라고 그러고 아닌 것도 옳다고 그러고 심각합니다. 우리 한국 지금요. 응? 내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예전부터 하나님 우리 한국을 들어 쓰신다. 절대 죽이지 않는다. 어려움은 당하게 하신다. 깨닫게는 하셔요. 그러나 절대 죽이지 않습니다. 음. 우리 기도하는 사람, 진실된 기도하는 사람 몇몇만 있으면 사는 거예요. 몇 사람만 있으면 살아요. 숫자 안 봐요. 거기에 내가 뛰어들어가야 돼요. 여호와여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 이사야서에 기록된 말씀같이 자원입니다. 훈련받아야 자원이 나오죠. 교육받은 사람은요 시켜도 안 해요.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못하죠. 자원이 돼야 돼요. 무엇이든지. 내가 하겠습니다. 내가 먼저. 응? 음.
오늘 말씀에도 보게 되니까 분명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그랬어요. 노파심에서 하신 말씀이에요. 구절을 믿는 것이 아니에요. 이 말씀의 뜻을 알아야 돼요. 뜻을. 응? 남들은 앞서가니 뒤서가니 별짓을 다 해도 부러워하지 마세요. 거북이와 토끼의 경주를 우리가 알고 있듯이 묵묵히 믿음을 가지고서 가면 됩니다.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빨리 갔다고 일 등이 아니에요. 정석대로 가야 돼요. 법대로 가야 돼요. 믿음이 없으면 법대로 갈 수가 없어요. 믿음이 없으면 전부 다 불법을 행합니다. 누구든지. 아. 금년 한 해는 처음부터 과속하지 말고 정상적으로 목표 지점까지 안전하게 도착을 해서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 하다가 이 세상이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일 취할 건 뭐냐. 이 수고함만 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법의 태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주기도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